오늘의 가방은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방 영상입니다. 제가 진짜 평소에 잘 사용을 하고 손이 잘 가는 그런 가방들이에요. 그리고 가성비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하나씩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휘뚜루마뚜루 사용할 수 있는 가방입니다. 이미스 corduroy leopard eco bag. 처음에는 ivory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브라운 컬러도 재구매를 했었습니다. 이 상품은 워낙 유명한 상품이기도 한데 재입고 알람 신청을 해두고 겨우겨우 구매를 했던 그런 가방이에요. 처음에 저는 에코백에 대해서 좀 그런 색안경 아닌 색안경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쉽게 해질 것 같고 오래 못 쓸 것 같고 구매해서 사용을 해보고 나니까 에코백의 매력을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일단 제일 자주 사용하는 컬러는 저는 ivory 컬러인데 진짜 여기저기 다 메고 다닐 수 있을 정도의 심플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행 다닐 때나 좀 짐이 많을 것 같다 할 때는 요거 하나 가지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패브릭 천이잖아요. 어느 정도 크기인지 감이 안 오거든요. 물건을 제가 넣는 걸 보시면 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구나, 가로 세로 길이가 꽤나 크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매하고 나서 자주 사용을 해가지고 손때가 탈만도 한데 뭐 해지거나 실밥이 터지거나 하는 그런 부분도 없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가격대 이상 뽕을 뽑고 있는 중입니다. 파우치 안에 이렇게 딱 정리해서 놓고 그대로 놓으면 찾기도 쉽고 이번에 도쿄 가서 너무너무 잘 사용했죠. ivory 컬러가 좀 더 손이 자주 가가지고 약간 원단이 조금 더 이제 부드러워졌는데 신축성이 있지도 않고 빳빳한 형태의 그런 원단입니다. leopard 패턴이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이라면 어, 이렇게 에코백으로 시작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출근할 때도 자주 사용하고 여행 갈 때도 자주 가지고 다니는 가방이라서 착용했던 사진도 되게 많거든요. 이미스에는 요거 말고도 또 다른 패턴이 있기는 하지만 저는 이렇게 좀 잔잔한 leopard 패턴이 더 귀여운 것 같아서 거의 인생 에코백이라고 할 정도로 에코백에 눈을 뜨게 해준 제품입니다. 저는 진짜 깔별로 쟁일 마음도 있거든요. 그 정도로 잘 사용하는 이미스 에코백입니다. 두 번째 가방은 Fillintheblank. 되게 귀엽죠? 이건 이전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가방인데 너무너무 가성비가 좋은 가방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생각보다 가볍고 엄청 견고한 느낌은 없어요. 그래서 어, 그 가격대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색감에 반해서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크랙감이 느껴지고 광택감이 살짝 도는 그런 원단인데 so 심플하니 괜찮더라고요. 안에 이렇게 포켓도 두 개로 나눠져 있고 필요한 소지품 같은 거 딱 넣고 다니기에 무리가 없을 정도의 미니백인 것 같고 dailylook에 매치하기 어려운 그런 가방은 아닌 것 같은데 포인트가 될 만한 그런 butter 컬러입니다. 이 부분의 로고가 음각처럼 이렇게 새겨져 있거든요. 금형으로 찍어낸 그런 음각 로고라서 프린팅이 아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저렴해가지고 사실 기대를 오히려 안 했던 그런 가방인데 가격 대비 너무 괜찮은 가방인데 라고 생각을 했던 미니 토트백. 그리고 다음은 더 작은 미니백인데 tuo 제품의 푸딩백. 제가 한 이 년 전에 구매했던 가방이거든요. 매일 착용을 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너무 작은 미니백이라서. 근데 저도 좀 짐이 많을 때는 많지만 짐 가지고 다니기 싫은 날은 거의 딱 필수품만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럴 때 가지고 나가는 작은 미니백입니다. 제가 구매할 때도 몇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지금은 데님도 있고 실버도 있고 더 다양하게 출시가 됐더라고요. 옷 주머니에 뭐 틴트라든지 팩트라든지 차키라든지 이런 걸 다 넣기에는 좀 애매한 그럴 때 가지고 나가는 용도의 미니백이고, 저는 이 컬러 두 개를 선택을 했는데 같은 디자인이지만 색감에 따라서 원단 차이가 조금 있어요. 이 초록색은 양가죽처럼 진짜 소프트한데 약간 매트한 느낌의 그런 질감을 가지고 있고, 이 시나몬 컬러는 제가 또 좋아하는 크랙감을 가진 광택 나는 원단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얘는 엄청 부드럽기 때문에 이렇게 딱 뭉개지는데 시나몬 컬러는 약간 쉐입에 각진 느낌이 있는 이 투오백은 한 번씩 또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같이 소개를 드렸습니다. yeomim 가방의 미니 dapper백입니다. 제가 면세 신라 면세점에서 보고 구매를 한 거라 사실 컬러를 다 보진 않았거든요. 컬러가 무려 아홉 가지나 되네요. 컬러 진짜 많다. 이 가방의 디자인도 되게 귀여웠었거든요. 이렇게 스트랩이 약간 동그랗게 되어 있는 디자인인데 일체형으로 이어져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캔버스 원단으로 내부가 제작되어 있는데 캔버스 소재가 아주 단단해서 가방 쉐입을 좀 만들어주는 느낌이라서 오히려 좋았습니다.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의 크랙감이 느껴지지만 유광이 아니라 무광에 가까워요. 매트한 느낌의 크랙감을 가지고 있어서 좀 더 무게감 있고 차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컬러감 자체가 워낙 포인트인 레드라서 무광인 느낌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좀 성숙해 보이는 톤 다운된 레드 컬러라서 여름에도 괜찮겠지만 저는 요거는 가을, 겨울에 들고 다녀도 너무 매력적일 것 같아요. 또 자켓이나 블레이저, 각이 좀 있는 아우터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빨리 가을이 됐으면 좋겠는 가방입니다. 저 이번에 네일도 레드로 했거든요. 레드 아주 좋아하는 사람인데 레드 좋아하시는 분 요 미니 dapper백의 애플 컬러 소개해드릴게요. 다음 가방도 레드 계열의 가방입니다. 프렌즈 손데토이의 제품이고 볼링백입니다. 포츠포츠의 볼링백 버건디 컬러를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 재입고될 기미가 전혀 안 보이는 거예요. 비슷한 제품을 찾다 보니까 이런 스타일의 볼링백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때 딱 제 눈에 들어왔던 게 이 프렌즈 손데토이의 볼링백입니다. 와인 컬러에 뭔가 팥죽을 한 방울 떨어뜨린 느낌? 이 제품이 백 퍼센트 소가죽인데도 불구하고 소재 대비 저렴한 가격인 것 같고 소가죽이다 보니까 확실히 좀 힘도 있는 원단감도 아주 좋았습니다.
가방을 놔둘 때 그냥 바닥에 놔두면 해지니까 이런 찡 있는데 제가 찡 있는 가방 진짜 좋아해서 이렇게 찡 있는 것도 아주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아, 그리고 요거는 제가 조금 뒤늦게 발견한 건데 키링 달 수 있게끔 사이드에 D링이 있더라고요. 편안하게 가방 꾸미시면 됩니다. 그래서 프렌즈 손대토이의 이 볼링백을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얼마 전에 또 들어가 보니까 새로운 컬러들이 출시됐더라고요. 핑크, 엄청 러블리한 컬러들이 새로 출시가 됐어가지고 너무 사고 싶은 컬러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 스트랩도 롱하거든요. 딱 제가 맸을 때는 이 갈비뼈 옆에까지 가방이 내려오는 길이다 보니까 아우터, 자켓 같은 거 입었을 때 진짜 괜찮았던 것 같고, 출퇴근할 때도 가지고 다녔던 가방이고 출근했을 때 독특하다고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포인트용으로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입니다. 이게 볼링백이라서 저는 가로가 길다 보니까 물건 많이 들어갈까 싶은데 가로로 워낙 길어서 진짜 생각보다 물건이 많이 들어가는 보부상 가방으로도 추천합니다, 저는. 다음 가방은 씨엔에이의 패딩백입니다. 이거 워낙 유명하니까 아마 깔별로 색깔별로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 레더 버전이 딱 출시된다고 했을 때 예약 배송으로 해서 받은 제품이거든요. 크기가 적당하거든요. 그래서 어, 많이 들어갈 것 같네 생각을 했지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짐이 들어간다는 거. 십삼 인치 에어도 들어가더라고요. 노트북이 또 들어가는 거 보고 놀랬어요. 진짜 보부상입니다, 이거. 어느 룩에 매치해도 잘 스며드는 가방인 것 같아요. leopard 미니백이랑 같이 구매를 했는데 좀 더 데일리하게 좀 더 손이 자주 가는 가방은 요거여가지고 요걸로 가지고 왔어요. 크랙감 살짝 느껴지는, 광택이 살짝 나는, 저는 요런 원단을 좋아하나 봐요. 가격 대비 요것도 아주 뽕을 뽑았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게 가방 자체에 거의 무게가 안 느껴지는, 진짜 그냥 거의 무게가 안 느껴지는 가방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 중에 제일 무거운 게 입생로랑 가방이거든요. 너무 이쁘고 비싼 가방이니까 또 열심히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너무 무거워서 진짜 사실 손이 잘 안 가요. 너무 휘뚜루마뚜루 잘 사용하고 있다. 바시카의 니트백인데 호보백이에요. 니트 가방이 사실 내구성이라든지 뭔가 좀 실용적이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기는 했거든요. 생각보다 크고 생각보다 무겁고 생각보다 더 튼튼하다. 이게 딱 제 첫인상이었거든요. 이번에 제가 부산 본가에 내려갈 때 가지고 가야 되는 짐들이 디폴트 값으로 너무 많아서 제가 아 이번에도 어깨 빠지겠다 싶어가지고 딱 가방을 들었는데 가방이 너무너무 편한 거예요. 어깨가 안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가방을 이번에 부산 내려가면서 와 진짜 제대로 된 보부상백을 만났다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깨도 안 아프고 짐도 많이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이건 진짜 실용적인 가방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호보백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직장인분들한테도 추천을 하지만 학생분들한테도 추천을 합니다. 외적인 디자인보다 진짜 실용성에 초점을 두고 만든 가방입니다. 바시카가 원래 니트웨어 브랜드잖아요. 아, 알고 계시나요? 니트 원단을 가지고 데님 자켓도 만들고 데님 카고 팬츠도 만들고 가방마저도 니트로 만들었다고 하길래 제가 생각하는 전형적인 니트 가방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어느 소가죽보다도 탄탄합니다. 옷을 조금 넉넉하게 오버핏으로 편안하게 입었을 때 그런 캐주얼한 가방이라고 소개드리고 싶어요. 진짜 짐이 많이 들어가는 보부상 가방인데 착용감이 편하다. 이런 가방 찾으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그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가방도 제가 너무너무 추천을 했었거든요. 원단도 아주 짱짱하고 이렇게 접었을 때도 진짜 이렇게 딱 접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완전 에코백이랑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이 피시아 제품이 클래식한 느낌의 아주 모던한 디자인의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패턴이 되게 눈에 띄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제품이 좀 베스트 제품인 것 같아서 이걸로 먼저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작은 버전이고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의 가방이 있었거든요. 볼드한 느낌이 있는데 저한테는 좀 많이 클 것 같아서 미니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상품은 미니 사이즈라고 하지만 사실 제가 들고 다녀야 될 만한 그런 소지품들은 진짜 충분히 다 들어가는 정도의 가방이라서 크기에 대해서는 전혀 후회되지 않아요. 진짜 패턴도 특이하고 약간 플리츠 느낌도 나면서 되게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들어요. 진짜 손이 자주 갈 만한 그런 가방입니다. 이런 곡선을 띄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되게 봉긋한 아방한 느낌의 가방이에요. 딱 들었을 때 코스 구름백을 딱 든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무게감도 그 정도로 가볍고 소지품 놓고 들고 다니고 어깨 메고 다녀도 엄청 편안한 코스 가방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 비슷할 것 같아요. 겨울에는 확실히 큰 사이즈가 이쁠 것 같고 봄, 여름, 가을 정도는 무난하게 착용할 수 있지 않을까. 완전 이건 직장인분들한테 추천하는 가방. 하나 더 좀 소개하고 싶은 가방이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로엘라이즈 브레이브라는 네트백입니다. 블루 컬러가 너무 청량감 있고 여름에 잘 매질 것 같은 그런 가방이라서 이번에 하노이 갈 때 쓰려고 구매를 한 건데 포장도 너무 이쁘게 왔고 가성비가 미친 네트백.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확실히 좀 떨어질 수가 있는데 여름에 수영장 가거나 여행 갈 때 그때 하나쯤 챙겨가기 너무 좋은 가성비 좋은 네트백이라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공유하고 싶은 로엘라이즈의 네트백. 제가 준비한 가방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너무너무너무 좋겠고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